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그동안 전원생활을 시작하면서 있었던 각종 사건 사고, 그리고 전원주택의 하자와 소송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무겁게 영상으로 다루다 보니까 그 영상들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가온파도 덩달아 조금 무겁게 보시고 좀 친숙하게 느끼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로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보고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온파가 왜 귀촌지로 여주를 선택했을까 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당부 말씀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여주를 선택한 이유는 가온파가 귀촌지로 여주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한 일부분이라는 거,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런 이유로 귀촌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그냥 흘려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북핵 위기로 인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한반도에 전쟁 위기가 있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사실은 언제 그랬냐 싶게 지금은 남북 평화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이제 이월 말이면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이 일어날 정도로 굉장히 화해 분위기로 가고 있고 평화의 무드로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에 그런 전쟁 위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까마득하게 잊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음, 미국에서 북한을 선제 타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선제 타격론에 대해서 유튜브상에 굉장히 많이 떠돌았고요. 네이버 블로그나 기타 군사 관련된 그런 카페나 포럼에서 굉장히 선제 타격에 대한 부분들이 설득력 있게 이야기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당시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가온파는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끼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 하나 홀몸이었을 때는 전쟁 위기설이 있더라도 아, 이 한번 그냥 죽어도 뭐 큰 여한은 없어, 해볼 거 뭐 이 정도면 다 해봤어, 뭐 이렇게 전쟁 위기와는 굉장히 무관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딸 둘이 생기면서 전쟁 위기론이 그냥 남의 일이 아닌 제 아내와 딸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위기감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민방위 훈련 통지가 나와도 그냥 어떻게 하면 늦게 갈지 이렇게 핑계를 대고 미루곤 했었는데요. 이천십오 년도에는 제가 굉장히 자발적으로 민방위 훈련에 참여를 해서 우리 동네에 방공호가 어디에 있고 전쟁이 발발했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 듣고도 아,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당시에 저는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진위 확인은 아직 안 됐지만 제가 살고 있었던 서울 광진구에서 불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 박정희 대통령 때 군사용 비축유를 저장해 놓은 장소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북한에서 군사용 시설을 먼저 선제 타격할 가능성이 큰데 저희 집 근처에 군사용 비축유 저장 창고가 있다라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은 먼저 선제 타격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은 웃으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당시에는 이 부분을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던 시기가 있었답니다. 어찌되었건 가온맘이랑 저희 어머니를 귀찮게 끈질기게 설득을 해서 제가 전원주택을 짓고 귀촌을 하는 것까지는 합의가 되었는데요. 귀촌지를 선정함에 있어서 가장 큰 조건 중에 하나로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서 북한에서 장사정포를 발사할 경우에 장사정포의 사정거리를 비껴나는 곳에 저희 집이 위치해야 된다는 조건을 가지고 귀촌지를 검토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경기권을 벗어나서 전라도나 경상도 쪽으로 귀촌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이야기가 전혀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온맘과 합의된 첫 번째 귀촌지의 조건 중에 하나가 일단 경기도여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 안에서 장사정포 사거리를 비껴날 수 있는 곳을 찾아야 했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의 경우 사거리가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얼추 북측 방사포 부대에서 직선거리를 봤더니 경기 광주나 성남 분당까지 사거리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성남 분당 아래쪽 지역을 귀촌지로 검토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서쪽으로는 오산과 평택 지역이 장사정포 사거리를 비껴날 수 있는 거리이긴 합니다만, 아시다시피 미군 부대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스커드 미사일이나 기타 공격에 안전할 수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력한 후보지로 떠올랐던 게 용인, 이천, 여주, 양평 이렇게 네 군데 지역이었습니다. 사실 이 네 지역 중에서 용인이 가장 서울에서도 가깝고 생활 편의시설이 많기 때문에 용인으로 귀촌지를 선택을 하고 싶었습니다만, 저희가 수십 군데의 전원주택 단지를 다녀봤는데 일단 가온맘의 눈에 들어오는 그런 디자인의 전원주택 단지가 없었고 마음에 들면 너무나도 비쌌기 때문에 계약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용인을 제껴두고 양평, 여주, 이천 이렇게 세 군데로 압축을 해서 찾기 시작을 했죠. 세 지역을 염두에 두고 인터넷 서칭을 하던 중에 가온맘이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블로그에서 찾게 되고 그 집을 찾아왔더니 바로 이곳 여주였습니다. 가온파가 충북 단양이 고향이었기 때문에 여주는 서울에서 단양 간에 거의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주라는 곳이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향후에 단양으로 귀향하는데 전 단계로 생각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여 이곳으로 오게 됐습니다. 보통은 귀농귀촌을 하시게 될 때 지역 연고나 생계수단과의 거리 등을 많이 고려를 하시게 되는데, 저희는 장사정포 사거리를 비껴나기 위해서 이곳을 선택했다고 하니 여러분도 굉장히 어이가 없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남북 화해 무드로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사실 저도 그런 위기의식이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왜 하필이면 그때 그렇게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여주까지 내려오게 됐을까 하는 후회를 할 때도 있답니다. 자, 오늘 가온파가 여주를 귀촌지로 선택한 웃지 못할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욕하시는 분 없으시길 바라고요. 정말 그냥 가볍게 웃어 넘길 수 있는 주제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부분만 극대화시켜서 말씀드린 것 뿐이니까요. 너무 어이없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남북 화해 무드가 평화통일로 이어져서 전쟁에 대한 두려움 없이 모든 국민들이 한반도 어디든 자유롭게 귀농귀촌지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희망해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이 그런대로 보기 괜찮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